실산 성분도 있고 편재 성분도 있고 겁재 성분도 있고. 이 겁재가 정기잖아요. 그러면 뭐냐면 이 겁재의 기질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갖고 간다는 거예요. 인간관계든 친구관계, 형제관계에서. 겁재는 뭐예요? 운명적으로 형제 동료를 깔고 있지만은 겁재는 뭐냐면 약간 갈등 구조를 했잖아요. 스트레스 구조. 그런 걸 해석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격은 격이라는.
그 격은 투출된 것만 대체로 무슨 격 이렇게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격은 공식이죠. 투출된 걸 먼저 선호하고 투출 안 됐을 때는 정기를 갖고 갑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심지어 여기 있는 거로 격을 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시간. 그래서 옛날 책은 보면 시간 일이 정관격 이래갖고 시간이든 시지에 있는 걸 격으로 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투출되지 않더라도. 심지어 월간에 있는 것도 격으로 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투출 안 돼서 투출된 게 없을 때. 없을 때. 격이 다양합니다. 그건 뭐예요? 근데 통설은 대체적으로 연, 월, 시 투출된 걸 격으로 잡는 거죠.
투출된 걸 격으로 삼고 정기는 참조를 하고 있습니다. 정기도 근원이니까
정기는 근원이 버릴 수가 없어. 그 어떤 환경적 자양분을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럼 만약 월지가 정기이다. 그럼 이 사람은 따뜻한 환경에서 성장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육 환경에서. 정관을 버릴 수가 없어. 설사 이 정관이 아니고 여기 뭐 정재가 투출하더라도 이 정관적 성분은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환경적 요소. 부모 형제분이 정관적 환경에서 자랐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정관이 어떻다? 부모가 공직자거나 선비 집안 출신이죠. 왜 그러냐? 여기서 선비란 말은 이런 하나 알아야 이 정관하고 정인은 유사 성분이 굉장히 많아요. 알겠죠? 응? 그래서 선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정관도 정인적 기질입니다. Humanity. 그래서 소통을 원하는 사람이에요. 정관. 합리성으로. 학교에서는 학습과 수행에서 모범이죠. 정관이 모범생 구조예요. 그죠? 또 직장에서는 꾸준한 노력과 성실을 위해서 충성을 다할 뿐 아니라 교화에도 힘쓰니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로 평가받죠. 정관. 현대사에서는 옛날에서는 뭡니까? 옛날 책이 가장 존귀한 별이 뭐예요? 정관이죠. 근데 요즘은 아닌 것 같아. 평가가 많이 달라졌어요.
요새는 편제입니다. 편제.
편재, 정재. 가장 재밌는 인생은 내가 볼 때 방금 말한 편재, 식상, 편재 즐기면서 돈도 잠시 나한테 왔다가 가는 거니까 쓸 줄 알아야 된다.
편제가 최고다. 엄마 되게 보면 최고.
정재는 아까워서 못 쓰잖아.
아, 그 말씀 정말 맞아요. 편재가 진짜 맞아요. 이게 살다가 갑자기 탁 나타나가 내가 뭐 돈 좀 쓸게 하면서 와가 아, 그 괜찮.
아까 친구 있잖아요. 저 아저씨 아까워서 못 쓰지요.
무슨 말이야?
아까 글로.
우리 아까 친구이 쓸 땐 쓴 것 같지만 어떨 때 보면 빼빼뭉치야.
천간에 그 정재잖아요.
아주 주판행위. 그래서 내가 정재 아니랄까봐.
아, 정말 사회가 그래요. 요새 그
이만은 돈이 없으면 죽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우리는 돈 한 푼 없어 재밌게 사는 놈이에요. 옛날에.
재건축하고 뭐 재개발 뭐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갑자기 부자가 돼가 나타나가지고 막 내 돈 좀 쓸게 뭐 내 회장하면 안 되겠나 이런 애들 죽어서고 있다니까요.
요새 돈 없으면 동창 회장도 못한다.
동생이도 뭐.
그래서 아까 쟤는 인기를 했잖아요.
서로 나와서 했다.
인기. 자, 머릿속에 쟤는 인기입니다. 사람한테 인기 있으려면 쟤입니다. 그것도 편재. 정재는 아까 아까워서 못 쓴대죠. 편재. 편재가 최고 인기. 이야, 박수 치면, 그거는 내가 1,000만 원 기부할게. 자, 그 다음. 현대사에서는 단순함과 고지식한 면이 단점으로 지적되죠. 가정과 사회에서 존경을 받으며 생활합니다. 한마디로 우리 교과서적인 좋은 글자는 정관이 다 가 있어. 그럼 인생이 사실 어때요? 교과서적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피곤한 거 압니까? 어릴 때 위인전기 너무 많이 읽어서 나도 요즘 느낀 건데 위인전기 가슴 푹하고 그랬거든. 그래서 살아보니까 또 아니더라고. 나도 정관이었거든. 하늘을 우러러 한샘 부르러 살아가자. 요즘 일부러 좀 망가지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그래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내가 뭐 대통령도 아니고 말이야. 내가 어? 나를 좀 망가지게 만들어주기 바래요. 회장님. 자, 그래서 정직하고 성실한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반면 체면을 앞세우고 원칙을 고수하며 준법 정신이 투철하다 보니 가정에서는 시대에 떨어진 고단한 사람의 평가를 듣게 된다. 학습에 최선을 다하는 학생, 청렴결백하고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공직자, 임무에 준 직장인, 자신보다